미주라고 했죠. 홍길동 이천십육 년 썼어. 그리고 또 여기 그 다음 문장은 A 했고 몇 년 했고 두 줄 두 줄 거의 그렇게 하고 중간에 막 콤마하고 막 두 개 절을 연결해 놨을 때도 이 앞단만 인용했으면 여기다 또 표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심사 때 들어가 보면 우리가 심사하는 요령이 있어요. 내용 안 봐. 처음부터. 내용 볼 필요도 없어요. 일, 이 장 이렇게 쭉 넘겨보고 인용 표시된 것만 일단 봐요. 교수들이 막 심사할 때 가져가면 막 넘기지 않아요? 그 내용을 그렇게 빨리 읽겠어요? 안 읽어요. 요령이 있는 거예요. 이걸 보는 거예요. 이걸. 인용 표시만 제대로 돼 있어도 논문에 대한 이해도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한 문장 한 문장을 이론적 근거를 제시해 주되 독창적인 내 글이다라는 거예요. 이걸 자의적으로 쓰라는 얘기가 아니라 한 문장 한 문장이 모여서 내가 주장하고자 하는 논지를 논리 전개를 해야 되겠죠. 그 논리 전개가 독창적인 내 글이 되는 거예요. 이게 독창성, 독창성. 그렇게 해서 인용 표시를 이렇게 넣어주는데 카피 킬러라는 건 뭐냐면 우리나라는 그 대학, 우리 중앙대에도 그 윤리 규정이라는 게 있어요. 다 있어요. 그 교육부 훈령에 위임 받아서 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 한 문장이 몇 단어로 구성돼 있든지 간에 우리나라는 여섯 단어 이상, 여섯 단어 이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잖아요. 연속하는 여섯 단어 이상이 같아버리면 인용 표시해도 표절로 봐요. 기계적으로 그냥. 예. 우리나라 사람들은 저렇게 구체적으로 그 가이드라인을 안 주면 악용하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이런 제도가 있다니까요. 여섯 단어. 서울대는 다섯 단어로 봐요. 더 빡세게 봐요. 자체적인 규정이. 그래서 카피 킬러라는 건 기계적으로 업로드하면 여섯 단어 연속하냐 안 하냐만 디비에서 걸러내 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